오늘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모든 의를 이루는 순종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모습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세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예수님의 순종의 모습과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어떤 의무를 다하는 그런 세례 요한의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앞부분에 보시면 오늘 본문 앞에 11절, 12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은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의 고백인데요. 세례 요한의 고백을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자신과 전혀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푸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세례를 베풀지만 예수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와 회개하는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고백을 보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고 또 회개하는 자들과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 모습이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죠? 네. 또 회개하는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만나서 세례를 베푼다면 누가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어야 될까요?
당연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푸셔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함께 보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 갈릴리에서부터 요단강까지 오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오시겠다라는 거죠. 그것도 갈릴리에서부터 요단강까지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이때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아셨겠죠? 네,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그러면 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이렇게 갈릴리에서부터 요단강까지 오셨을까요? 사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없는 분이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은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갈릴리에서부터 요단강까지 오게 된 겁니다. 또 오늘 본문을 보시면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습니다. 우리 14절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14절 함께 볼까요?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아멘. 여러분, 세례 요한의 고백을 보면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알아봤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앞에서 고백을 한 것처럼 나는 그분의 신을 들기조차 감당할 수 없다, 이렇게 고백을 했었죠. 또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고 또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심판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이렇게 분명하게 고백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 앞에 세례를 받기 위해서 서 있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도 그렇지만 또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행하는 일이 이치에 맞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을 이제 행하게 되는데요. 이 행하게 되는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5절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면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일이 모든 의를 이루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의가 뭘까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을 때 이루어지게 되는 의가 도대체 뭘 의미할까요? 그 의가 뭐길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계실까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는 회개의 증표로 베푸는 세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가서 회개하는 거죠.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이런 범죄를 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회개하면 이제 그 회개의 증표로 이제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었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예수님은 더더욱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무죄한 분이시기 때문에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셨단 말이죠. 그러면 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셔야 할까요? 네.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다, 우리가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예수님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게 맞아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어떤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을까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죠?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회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세례 요한 앞에 서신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인간의 죄를 짊어진 죄인의 모습으로 세례 요한에게 선 겁니다. 그래서 이 세례를 받는 모습 자체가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그 일을 상징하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죠. 예수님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그걸 드러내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 이걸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세례를 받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세례를 받으시는 시점이 언제냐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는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실 이 인간의 죄를 짊어지기 위한 이 공생애 사역, 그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세례를 받으심을 통해서 그 일을 온전히 이루겠다라고 하는 헌신을 이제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자신도 이제 사실 세례를 받아야 할 분이 아니라 세례를 베풀어야 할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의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세례 요한에게 머리를 숙이고 세례를 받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자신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수 없는 존재라는 걸 잘 알면서도 그런 의미를 드러내고 또 예수님의 그 사역을 온전히 이루게 하기 위한 과정이 되기 때문에 감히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의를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또 겸손하게 행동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 우리가 닮아야 할 어떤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내가 어떤 섬김을 받아야 할 자리에 있고 자격이 있고 권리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섬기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모습, 그 모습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본받아야 될 믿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아야 하고 또 어떤 권리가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히 낮아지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또 세례 요한처럼 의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모습도 우리가 본받아야 될 믿음의 모습입니다. 나에게 자격이 되지 않지만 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내 능력이 되지 않는 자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일이라면 기꺼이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모습. 그 모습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이루어져야 할 어떤 그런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루어야 할 의는 뭘까요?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처럼 우리가 함께 나를 낮추고 겸손히 서야 할 그런 의의 모습, 그런 모습으로 이루어야 할 의의 모습, 그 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그런 능력이나 어떤 모습이 아닐지라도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의, 그 의가 어떤 의일까요? 뭘 이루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유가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그런 죄를 짊어지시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그런 예수님의 사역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루어야 할 의 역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죄된 모습들을 서로 져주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짊어지고 가는, 서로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그 모습은 서로의 죄에 대해서 용서하고 용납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과 부족함을 서로 짊어지고 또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교회는 사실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죄된 모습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죄된 모습들을 우리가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걸 용납하지 못하면 교회만큼 분란이 많고 또 다툼이 많은 곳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떤 이해관계에 의해서 모여지기 때문에 그 이해에 따라서 내가 어떤 유익을 얻고 또 상대방이 어떤 유익을 얻기 때문에 그 유익을 얻기 위해서 서로 이해를 해요. 이 정도는 참아줘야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교회는 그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냥 은혜 받고 또 구원받기 위해서 또 위로받고 서로 이렇게 격려받는 그런 모습을 이루기 위해서 모이는 공동체거든요. 그런데 그 모임을 이루는 공동체 구성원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냐? 죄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서 드러나는 어떤 모습들, 나타나는 모습들은 죄의 모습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모습들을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또 서로 짊어지려고 하지 않으면 교회는요, 지옥인 거예요. 지옥. 맨날 <laughs> 모여서 싸우고 분쟁하고 다투고, 맞지 않는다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벌어지는 곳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서로 우리의 연약함을 짊어지기 위해서 힘쓰면 그 모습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용서하고 이해하고 또 용납해주고 서로의 짐을 짊어지려고 할 때 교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루어야 하는 의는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지금 이 세례를 받으셨던 목적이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그 죄를 짊어지시려고 하셨다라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서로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그렇게 함께 힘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서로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낮아져야 돼요. 우리가 높아져 있으면 상대방의 죄를 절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또 오늘 이 세례 요한의 모습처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더라도 내가 감당해야지라고 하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서로의 죄를 짊어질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의 모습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모습이야. 그러면 이제 절대로 감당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오늘 예수님도 그렇고 세례 요한도 그렇고 이 의를 이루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를 베푸시는 이 모습이 하나님께는요 굉장히 큰 기쁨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보십시오. 16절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가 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한 사명을 이제 시작하시려고 이렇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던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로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서로 용서하고 용납해주고 또 이해해주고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모습을요 기뻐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네, 맨날 아우 이 저놈의 자식 막 이러면서 <laughs> 미워하지 마시고요, 이해하시고 서로 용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 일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시니까 누가 임하십니까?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시죠. 또 성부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선포하시면 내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선포해 주시죠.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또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세례는요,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연합하시는 사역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죄를 짊어지고 공동체가 서로 용서하고 서로 하나 되고 서로 연합하기 위해서 힘쓸 때 그 모습이요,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드러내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세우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교회는 여러분 분명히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근데 그 공동체가 서로 죄를 짊어지려고 할 때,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연합하려고 할 때 그 교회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교회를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정말 낮추셨습니다. 네, 세례를 베풀어야 할 분이신데 겸손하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네, 그 모습처럼 우리가 더 낮아져서 서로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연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세례 요한처럼 감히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수 없을 존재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의 모습처럼 여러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자리에 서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서는 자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연합하고 또 협력할 수 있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서로의 죄를 짊어지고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모두 기쁨으로 하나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회개의